네, 체형 성형 하나만을 고집하는 뽐빼TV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. 저는 빼닥터 강대원 원장입니다. 자, 지난번에 올라간 영상이 좀 딱딱한 주제들을 너무 길게 말씀드린 것 같아서 오늘은 좀 가벼운 주제를 가지고 와봤습니다. TV에서 많이 보던 연예인이 갑자기 확 바뀌어서 컴백할 때 있잖아요. 오늘은 그 중에서도 다이어트를 통해서 이미지가 확 바뀐, 그래서 인생이 바뀌어버린 여자 연예인들 베스트 3를 제 마음대로 한번 골라보았습니다. 네, 영상에 소개되는 순서는 순위라기보다는 말 그대로 그냥 순서를 임의로 정한 거니까 오해 없길 바라면서 오프닝 보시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자, 맨 처음 이야기할 분은 최근 헤어질 결심으로 많은 분들께 신선한 충격을 안겨준 배우라고 불러야 되나요? 김신영 씨입니다. 최근에 전국 노래자랑 MC로도 결정되셨다는데 너무 좋은 일이죠. 잘 되셔서 너무 다행입니다. 자, 김신영 씨는 데뷔 연도가 <laughs> 꽤 오래 되셨는데요. 벌써 데뷔 20주년이나 되었고 웃찾사에서 행님아 뭐 이렇게 하는 코너가 우리에게 인상이 깊죠. 데뷔하고 한창 활동하실 때는 약간 좀 통통한 몸매셨잖아요. 그죠? 아무래도 뭐 직업적인 특성이 있었으니까 분명히 그런 체형을 일부러 유지하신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. 하지만 뭐 고지혈증, 고혈압 등 건강 때문에 독하게 다이어트를 하셨다고 하였는데요. 한때는 40kg 중반까지 내려갈 정도로 굉장히 성공적인 다이어트를 했고, 이후에 본업인 뭐 코미디뿐만 아니라 라디오 DJ, 배우, 가수, 이제는 진행자까지 아주 다방면으로 활동하고 계시죠? 네, 두 번째로 소개해 드릴 분은 예전 개그 콘서트에서 헬스걸로 이름을 알렸던 권미진님입니다. 해당 코너를 통해서 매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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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이 빠지는 모습을 보여주셨어요. 최대 103kg에서 58.5kg까지 줄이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줘서 굉장히 놀랍게 했습니다. 다만 헬스걸 이후 방송 출연이 다소 좀 뜸해지시면서 뭐 다이어트 관련 서적이나 유튜브 활동을 하시다가 요즘에는 아마 결혼 후 육아와 가사에 전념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권미진님은 KBS 대기실에서 개그 콘서트를 보다가 숨이 막히는 그런 경험을 한 뒤에 같은 개그맨 선배인 이승윤 씨로부터 살을 빼지 않으면 큰일 난다는 이야기를 듣고 다이어트를 시작하셨다고 했는데요. 섭식장애 등 아주 큰 어려움을 극복하고 식단 조절과 운동을 통해 몸매를 잘 유지하고 있다고 하십니다.
네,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분은 뮤지컬 배우 홍지민 씨입니다. 몇 년 전 32kg을 감량해 화제를 모으기도 했었는데요. 불어난 체중 때문에 뮤지컬 배우를 포기할까 싶을 정도로 고생했던 홍지민 씨는 중간에 요요도 몇 차례 있었지만 다시금 다이어트에 성공한 모습을 본인 SNS에 지속적으로 인증하면서 주목을 받고 있기도 합니다. 50대의 나이에도 꾸준한 운동으로 체중 관리를 하는 모습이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는 가장 큰 요인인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소개해드린 분들 말고도 사실 연예인 분들 모두 다 다이어트와의 전쟁을 치르고 있겠죠. 화면에서 예뻐 보여야 한다는 점 때문에 과도하게 식욕을 억제하고 무리하게 운동을 하는 경우도 분명히 많을 겁니다. 오늘 제가 이 영상을 준비한 이유는 여러분들도 빡세게 해서 뭐 이렇게 되라 뭐 이런 걸 하려고 얘기한 건 아니에요. 모두가 건강 때문에 살을 빼기로 결심을 하고 그를 통해서 성공을 이끌어낸 분들을 말씀드린 겁니다. 고도 비만, 초고도 비만은 고지혈증이나 고혈압, 당뇨 등 여러 가지 성인병의 원인이 될 수 있고 내 건강을 해칠 수 있기 때문에 건강한 삶을 위해 이분들이 그랬던 것처럼 여러분들도 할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 궁금한 부분이 있다면 언제든지 저희 병원으로 연락 주시거나 댓글, 카카오톡 상담, 온라인 상담으로 물어봐 주세요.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